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.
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. 안녕하세요, 하와이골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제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아디다스 골프화, 네, 투어 삼백육십 엑스티에스엘 보아입니다. 네, 아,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그 전부터 꼭 만나보고 싶었던 제품인데, 원래 이월 일일에 출시라는 분, 출시, 출시가 되는 골프화인데 제가 조금 더 미리 이제 제품을 만나보게 돼서 이렇게 리뷰를 하게 되어서 정말 영광입니다. 아, 제가 그래서 이 제품을 리뷰를 해드릴 텐데요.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네. 아, 네, 이 제품입니다. 네, 어, 굉장히 기대가 되고, 어, 이 제품은 제가 이미지로 먼저 만나봤었는데, 어, 굉장히 디자인도 이쁘고, 어, 무엇보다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. 자, 지금부터 한번 아디다스 골프화 투어 삼백육십 엑스티에스엘 보아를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, 너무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. 하, 제가 이 제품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모르겠습니다. 자, 한번 뜯어볼게요. 조심스럽게. 오, 오, 아디다스 골프화 취급 설명서까지 다 되어져 있고요. 어, 네. 와, 네, 바로 이 제품입니다. 어, 이게 신발이, 와, 이게 직접 만으로 보니까 오, 되게 심플하면서도 굉장히 세련되는데요. 어, 일단은, 오, 밑에 창도, 어, 네, 밑에 창도 이런 식으로, 자, 꼭 스파이크가 아니고 요, 요즘 트렌드에 맞게 골프화에 맞춰서, 어, 이런 식으로 잘 나와줬고요. 어, 일단은 끈이 묶는데 불편하지 않게끔 이런 식으로 보아 시스템으로 되어져 있네요. 어, 네, 이렇게 빼서 이렇게 쭉 당겨주고 다시 닫아서, 어, 이렇게 돌려주면서 신발끈을 조일 수 있는, 어, 이 신발 같은 경우도 보면은, 오, 굉장히 이 부분도 마감 처리가 잘 돼 있고, 오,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. 어, 제가 그러면 한번 이런 신발 신고 필드 나가면은 잔디 밟았을 때 그 기분은 진짜 기가 막힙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또 뭐 하나가 들어있는데, 아, 네. 요 같은 경우는, 아, 요 볼 케이스네요. 볼 케이스. 아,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같이 name tag까지, 오, 같이 돼 있어서, 오, 백에다 걸어놔도 굉장히 이쁠 것 같지 않습니까? 오, 이건 너무 이득인데요? 오, 밑에 신발 이렇게 X자로 표시돼 있고, 뭐 이거는 뭐 허리춤에 차서 또 이렇게 볼을 껴서 오비가 나면은 기분 좋게 하나 더 꺼내서 칠 수도 있고, 이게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어, 삼월 일일까지 이 보아 제품을 아마 구매를 하시게 되면은 추첨을 통해서 요 볼 케이스도 주는 것 같으니까요. 와, 이렇게 같이 제가 이제 한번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골프화의 퍼포먼스를 한 차원 높인 자사 골프화 프랜차이즈인 투어 삼백육십, 투어 삼백육십의 최신 모델이라고 합니다. 투어 삼백육십 라인의 메인 기술력인 삼백육십 랩을 강화해 편안한 착용감과 안정적인 핏을 제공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<clears throat> 골프화 중앙부가 X자 형태로 뒤틀리게 되어 있어 스윙할 때 더욱 향상된 안정, 안정성과 컨트롤이 가능해진 점도 중요한 특징이라고 합니다. 네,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아까 한번 신어보고 또 스윙도 해보, 해봤는데 굉장히 안정적이고 굉장히 편안했던 것 같아요. 일단 이 신발 자체가 바닥에 딱 달라붙어 있어서 편안함과 동시에 이제 지면에서 발이 흔들리지 않다 보니까 훨씬 안정성이 있었고요. 그리고 또 발 안에서 좀 신발 안에 발이 좀 노는 경우가 있는데 어, 그렇지 않고 신발하고 발하고 딱 이 뭔가 접착이 되게 좋, 좋았다고 해야 되나요? 그래서 좀 편안하면서도 뭔가 신발, 발을 이렇게 감싸주는 이 신발이 어, 느낌이 굉장히 기대했던 것만큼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한국 골퍼들이 선호하는 보아 시스템을 적용을 했고요. 어, 네. 어퍼 상단 가운데 버튼을 눌러 돌리기만 하면은 발에 꼭 맞게 조일 수 있고 또 풀을 때도 간단하게 그 버튼을 앞으로 당겨 주시면 됩니다. 네, 지금까지 요 아디다스 골프와 투어 삼백육십 엑스티에스엘 보아 제품을 만나보셨는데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기회가 된다면 한번 신어보시고 이 제품을 사용해 보시는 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만족도가 어, 상당히 높습니다. 한 별이 다섯 개? <laughs> 네, 그래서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하와이 골프였습니다.